강아지가 죽기 전 주인에게서 몸을 숨기는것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. 어느 날 갑자기 집에서 나가버려 돌아오지 않을 때도 있어요. 강아지가 죽기 전에 숨는 이유. 첫 번째는 적에게 습격받지 않도록 몸을 숨기는 야생의 본능이 있어서예요. 강아지는 죽기 직전에 체력이 없고 적이 덮쳐도 싸우거나 도망갈 기력이 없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강아지들은 죽기 직전에 자신을 지켜줄 수 있는 장소를 찾는 것이에요. 두 번째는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으려는 본능이에요. 안전한 곳에서 휴식을 취하려는 의도도 있지만 동물은 기본적으로 자신의 약점을 상대에게 보이지 않으려고 해요. 약해진 모습을 보이게 되면 무리에서 약한 존재로 보일 수 있다는 강아지의 자존심이에요. 하지만 요즘에는 가족의 품에서 무지개 다리를 건너는 강아지들이 많아졌어요. 사랑하는 가족의 품이 제일 안전하다고 생각해서일 거예요. 가족이 항상 자신을 지켜줄 거라 생각하니까요. 강아지가 죽기 전 숨는 세 번째 이유는 자신이 죽으면 슬퍼할 가족을 위해서예요. 고맙고 사랑했던 가족이 슬퍼할 것을 생각해서일 거예요. 어느 이유가 맞다고 생각하시나요?